정부는 지난 십일월 이일 동해상에서 나포한 북한 주민 두 명을 십일월 칠일 오늘 십오 시 십 분경 판문점을 통해 북한으로 추방하였습니다. 이들은 이십 대 남성으로 동해상에서 조업 중인 오징어잡이 배에서 열여섯 명의 동료 승선원을 살해하고 도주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. 어, 살인 등 중대한 비정치적 범죄로 어, 북한 이탈 주민법상 보호 대상이 아니며 우리 사회 편입 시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위협이 되고 흉악 범죄자로서 국제법상 난민, 난민으로도 인정할 수 없다고 판단하여 어, 정부 부처 협의 결과에 따라 추방을 결정하였습니다.